디즈니플러스 오리지널 시리즈 ‘메이드 인 코리아’가 전 세계적으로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플릭스패트롤에 따르면 ‘메이드 인 코리아’는 26일 기준 TV쇼 부문 글로벌 순위 3위를 기록하며 괄목할 만한 성과를 보였습니다. 특히 한국과 대만에서는 1위를 차지했고, 일본과 홍콩에서는 3위, 싱가포르에서는 6위에 올랐습니다. 더욱 놀라운 점은 스트리밍 플랫폼 훌루에서 미국 톱10의 9위로 진입하며 전체 글로벌 차트 3위까지 등극했다는 것입니다. 이는 ‘메이드 인 코리아’가 2025년을 대표하는 한국 콘텐츠로서의 입지를 굳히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메이드 인 코리아’는 1970년대 격동의 대한민국을 배경으로 국가를 이용하여 부와 권력을 추구하는 백기태 현빈 분과 그를 끈질기게 추적하는 검사 장건영 정우성 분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이들은 시대를 관통하는 거대한 사건들과 마주하며 긴장감 넘치는 서사를 펼쳐냅니다. 드라마에 대한 반응 또한 매우 긍정적입니다. 시청자들은 연출, 연기, 각본 모두 기대 이상이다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고 있으며, 격동의 시대를 쾌속으로 질주하는 듯하다. 배우들의 연기 대잔치가 코스 요리처럼 쏟아진다는 평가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우민호 감독의 연출력과 배우들의 열연이 돋보이며 K 콘텐츠의 품격을 높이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메이드 인 코리아’는 현재 디즈니 플러스에서 1에서 2회가 공개되어 있으며 12월 31일 2개, 1월 7일 1개, 1월 14일 1개의 에피소드가 추가로 공개될 예정입니다. 총 6개의 에피소드로 구성되어 있으며 앞으로 공개될 에피소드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